우리 다 함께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묵도하심으로써 십일월 이십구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아멘. 참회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죄를 침묵 가운데 주님 앞에 고백. 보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칠 장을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교독문은 시편 오십일 편 교독문 이십칠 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셨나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아멘. 사랑하는 은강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잠시 따뜻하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다가 이렇게 또 어려운 상황이 닥쳤습니다. 그러나 어느 곳에 있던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어디에 있던 간에 우리가 함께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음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친 적 없는 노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에는 노래가 많이 나옵니다. 여러 노래가 울려 퍼지는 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는 엘리사벳의 노래, 사가랴의 노래, 그리고 마리아의 노래, 이렇게 누가복음 일 장에만 세 개의 노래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장에는 천사들의 합창과 시므온의 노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누가복음에는 여러 가지 노래들이 많이 나옵니다. 왜 이렇게 노래가 많이 나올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다리고 그 탄생을 축하하는 노래들입니다. 그 전까지는 우리가 구약시대를 살았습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위에 제도와 그리고 실제적인 삶으로 펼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왕과 제사장과 예언자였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왕과 제사장은 제도권의 사람들이죠. 그래서 제도권에서 이 왕은 법적인 권력을 갖고 사람들의 삶을 직접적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그 말씀에 권위를 주었죠. 성경 속에서는 분명히 그들의 역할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바로 율법과 하나님이 부여하신 권력으로 백성들의 억울한 삶, 힘든 삶을 위로하고 그 사람들이 공정하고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것이 이 사람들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러나 제국의 침략과 그리고 민족의 순환 속에 구약시대가 끝났습니다. 이 사백 년 신구약 중간시대는 하나님의 침묵의 시대라고 하는데요. 이 하나님의 침묵의 시기지만 실제 역사 속에는 헬라 제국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로마 제국이 이스라엘의 주권을 뺏어서 괴롭혔습니다. 나라가 어렵고 힘든 시기에 어떤 사람이 나올까요?
저항하다가 인생이 완전히 풍지박산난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정반대로 자신의 모든 것을 이 기득권을 누리기 위해서 이 제국에 충성하는 앞잡이들도 있었습니다. 자신의 안위만을 위해 도모하는 존재들도 있었습니다. 잠깐 동안 독립한 시기도 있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잠깐 동안 독립한 시기는 그 가운데서도 또 수없이 많은 정쟁과 파벌 싸움으로 얼룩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누구가 힘들까요? 백성들만 힘든 것이죠. 이렇게 왕에게 권력을 줬지만 왕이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고 제사장에게 또 그 말씀의 권위를 부여했지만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욕심을 위하여 그냥 사용해 버릴 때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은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때 예언자들의 소리만 굉장히 약하게 들려졌는데요. 이 예언자들의 소리를 당시에 왕이나 제사장들이나 귀족들이 어떻게 여겼을까요? 무시했죠. 천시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예언자들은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이 신약 성경에 이제 여러분들이 읽으시는 대림절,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기에 세례 요한이 선포합니다. 세례 요한의 선포는 굉장히 간단했습니다. 회개하고 새 삶을 살라고 선포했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더 이상 세상에 없고 우리가 아무도 우리 기도를 듣지 않는 것 같은 어두운 세상에서 살아야 될 때, 그때 이 어둠을 깨고 세례 요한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세례 요한은 근데 왕처럼 왕관을 쓰거나 제사장처럼 권위를 가진 사람이 아니었죠. 이제 신약 성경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세례 요한부터 이제 예수님의 탄생까지 이렇게 사회적으로 혹은 정치적으로 혹은 종교적으로 권위를 전혀 받지 않은, 어떻게 보면 우리 눈으로 보면 한없이 허름한 그런 사람이 세례 요한이고, 또 목수의 아들이고 말구유에 나신 그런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보기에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제 신약 성경의 시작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바로 왕실이나 혹은 성전이나 혹은 특별한 집안에 태어나야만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사람, 특히 가장 약한 사람이 기뻐하며 알리게 되었는데요. 그 가운데 누가복음에 나오는 노래는 한 노인, 눈이 보이지 않는 장애인, 여인, 고난당한 어머니의 노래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데요. 그것은 제도적으로나 공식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딱 시스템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다 이제 내려놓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는 오히려 가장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가장 자기가 약할 때 드리는 기도와 노래로 선포되고, 그 약한 사람들이 기도와 노래로 선포될 때에 그것이 오히려 세상에 부유한 사람이나 힘 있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보다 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가까운 것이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 능력으로 함께 계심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도 음, 권위를 내려놓고 혹은 지식이 없거나 혹은 사회적으로 좀 낮은 계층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세상을 바꾸겠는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코로나가 왔을 때 사실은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더 많이 힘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의사나 또는 제약회사나 굉장히 힘 있는 정치가나 이런 사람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사람들에게 희망을 걸기도 하지요. 그러나 성경은 그 가운데 우리가 잊고 있었던 것을 들려줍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보기에는 똑똑한 사람들, 부유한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이 정말 모든 해결책을 가질 수 있고 이 사람들이 움직여야 세상이 바뀔 것 같은 것이 상식입니다만은, 그러나 성경에서 이 누가복음은 그 사람들이 변화를 빨리 가져올 수는 있을지언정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게 해주는 것은 가장 약한 사람들의 소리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가 오고 이 어려운 상황에서 제약회사가 약을 만들고 정치가가 정치를 잘 세워야겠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요, 이 와중에 뭐 약이든 혹은 그것이 제도적으로 분배되는 것이든 가장 힘든 사람이 이제 살만하다라고 할 때에 비로소 이 모든 고난이 제대로 극복되어진 것이라는 것을 성경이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저 많은 사람들이 어 이제 끝났다, 이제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지나갔지만 여전히 굉장히 약한 사람들은 고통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아 이제 다 살만한데 말이야, 이제 괜히 이런 소리 하면 심란하고 사회적으로 어지럽지 않아? 이렇게 불평하기 쉬운데요. 성경은 오히려 제일 어렵고 힘든 사람의 이야기를 심지어 노래라고 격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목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집에서 죽임당할 수도 있죠. 미혼모 마리아가 노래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듣고 있습니다. 이 노래는 마그니피카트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데 마리아의 창계, 찬가, 마리아의 찬가, 가장 큰 노래입니다. 이것은 불행한 노래가 아니에요. 신기하게도. 누가복음의 초반부에 나오는 사람들의 인생은 장애인, 노인, 이런 마리아 같은 기구한 운명을 가진 여인이 불행한 노래를 불러야 맞을 것 같은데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복음인 거예요. 가장 불행할 수 있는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 그 노래는 미사여구로 잔뜩 장식된 노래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오늘 제가 사실 말씀이 길어서 길게 인용하지는 못했지만 여러분들 이 마리아의 노래를 자세히 보십시오. 이 마리아의 노래를 끝까지 보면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때 우리가 세상을 움직이는 그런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약한 사람들을 들어 쓰신다라는 희망, 그리고 그 가운데 힘 있는 극복의 노래가 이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통치라고 고백하는 것이 마리아의 노래죠. 그 속에서 우리는 아, 숨통이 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실 늘 중심부에 살거나 늘 제도권의 가운데 있지 않죠. 사실 우리는 때로는 소외당할 때가 정말 많고 그 가운데 여전히 억울한 점이 많고 사실은 세상의 풍파에 그저 흘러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이것을 봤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세월호 관련된 사건이 완전히 이제 공소시효가 끝난다고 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여전히 사실은 아니다, 이 세월호 아직도 조사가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모님들이 계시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도 이제 좀 그만했으면 좋겠네. 이제 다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어떻게 보면 중요한 문제가 산적해 있는데, 그런데 말이죠. 이 성경 속에서 노래라는 것은 이 사람들의 마음 속에서 깊이 나오는 것이 아, 정말 소망이 있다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준단 말이죠. 고통일 수도 있지만 그 가운데 흘러나온 것이 소망의 노래가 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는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그런 노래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어려운 사람들이 무엇을 얘기하겠습니까? 나의 어려움을 풀어주세요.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나의 배고픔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보면 수없이 많은 거짓말 가운데 눈과 귀가 가려지는데 정말 진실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약하고 작은 나의 소리가 세상에 움직일 수 있도록, 세상에 울려 퍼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봐주세요. 이런 단순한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래인 겁니다. 누가복음은 말로 여러 가지 장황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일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일어나 노래한다. 그리고 그 노래가 시작되었다. 그런데 그 노래의 내용은 어떻다? 절망의 노래가 아니라 희망의 노래가 시작되었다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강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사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눈에 그대로 정확하게 드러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뜻이 오늘도 선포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주일 예배의 자리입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그것이 나의 소망입니다 라고 하는 예배자들이 오늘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자들이 무엇을 고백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질서에 그저 휩쓸려 살아가지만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이 그리고 내 삶이, 가정이, 직장이 변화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외치는 사람들이 예배자들인 것입니다. 노래합시다. 그치지 않는 노래를 여러분들 이번 대림절에도 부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어둡고 힘들고 코로나는 창궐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며 선포하는 예배자, 노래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하나하나 저희들은 너무나 약합니다. 저희들이 말하는 것이 대통령이나 법관이나 의사의 하는 말조차도 못 미칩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희는 기도합니다. 아니 노래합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새 소망을 가지기를 노래합니다. 주님, 저희들은 노래하고 싶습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치유되어 가기를 노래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재가 이제 큰 병마가 되어서 세상을 휩쓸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저희들은 다시 주님 앞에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 땅의 생명들, 어린 생명들, 이 땅의 약한 생명들이 살기 좋은 세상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삶과 저희들의 일상의 자리 속에서 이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소망이 저희들을 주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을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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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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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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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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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알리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이 또다시 발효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대면 예배를 시작합니다. 이 시기가 언제 끝날지 사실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서로 기도해 주시기를 먼저 부탁드립니다. 재직회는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재직회는 재정보고와 십이월의 일정들을 카톡방에 공지하는 것으로 대신하도록 할 테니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온라인 성경 공부가 종강하였습니다. 십이월 한 달은 쉬고 이제 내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십이월 삼일 날은 수능 시험 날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김정태 학생이 수능을 봅니다. 여러분, 김종일 장로님, 좌원진 권사님 가정, 김보영 청년의 가정, 김정태 학생을 위하여 응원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가 오늘도 이 어려운 시기를 주님 주신 소망으로 이겨내고 새로운 세상의 소망을 외치길 원하는 모든 예배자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